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김치말이 국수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집에 김치하고 김치국물만 있으면 돼요. 국수, 소면 준비했고, 육수를 냉면 육수를 사다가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건강하게 집에서 만들어 드세요. 먼저 다시마. 저는 지금 다시마를 좀 과하게 넣고, 제가 이거를 끓였어요. 물을 넣고 좀 과하게 넣었어요. 다시마를. 요거 다시마 건져내 주시고 팔팔 끓인 다음에 건져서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이 육수에다가 양념을 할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 시원하게 드실 거면 미리 전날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세요. 슬러시해서 드셔도 되고. 먼저 다시마 육수를 끓였어요. 좀 과하게 넣고 끓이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리고 불을 꺼줬어요. 꺼준 다음에 여기에 국간장을 2번, 3번 쪼르륵 쪼르륵 쪼르륵. 저는 3번을 넣을게요. 물 양에 따라서 틀려요. 그 다음에 설탕. <laughs> 우리 까미가 웅얼웅얼거려요. 설탕 2스푼. 김치가 좀 새콤한 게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어주세요. 저어주시고 김치 국물은 한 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되는데 있는 거 넣어주시면 돼요. 간을 국간장이나 이런 걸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고 김치 국물 쪼로록 넣어주세요. 만약 김치가 시지 않다 그러면 이 육수에다가 식초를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 싱겁지 않고 간이 딱 맞게 해 놓으시면 돼요. 왜냐면 이 김치 송송 썰어 놓은 거를 양념을 해갖고 위에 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러고 간을 보세요. 딱 좋아요. 설탕도 안 넣어도 돼요. 여기에 고춧가루 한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정도 따뜻할 때 해 놓으시면 돼요. 따뜻할 때 해서 이렇게 해서 맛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전날에 해서 이렇게 해서 식혀갖고 냉장고에 넣어 놓으세요. 그러면 끝나요. 육수 완성. 완전 쉽죠?
그러면 이거 김치를 이제 송송 썰어 놓으셨잖아요. 김치를 송송 썰으세요. 가위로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아, 잠시만요. 물을 끓여야 되니까. 국수만 삶으면 끝나요. 김치말이 국수 뭐 그렇게 저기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집에서 충분히 김치하고 김치 국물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김치를 요렇게 가위로 요렇게 해 놓으세요. 여기에다 간을 해야 돼요. 약하게. 저는 지금 국물에다가 기름을 하나도 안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김치에다가 해서 해줄 거예요. 김치에 먼저 설탕 반 스푼. 설탕은 반 스푼만. 좀 달짝지근해야 돼요. 설탕 반 스푼. 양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이나 들기름 아무거나 다 돼요. 참기름 쪼르륵 쪼르륵 두 번. 좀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그래서 조물조물. 예, 맛나요. 요렇게만 해서 밥 비벼 드셔도 진짜 맛나요. 준비 끝! <laughs> 계란 하나 삶아 놔주시면 완전 금상첨화겠죠. 저도 계란 준비해 놨어요. 자, 이제 국수 삶아요. 국수 삶을 때는 물을 준비하라 그랬잖아요. 물을 좀 넉넉히 준비해 놓으세요. 물이 끓어요. 물이 끓을 때 소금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소면을 넣어주세요. 소면 동전 크기로, 동전 크기보다 큰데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저어주세요. 제가 소면 삶을 때 산만 생각하라 그랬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후루룩 끓어오르면은 물을 한번 붓는 거예요. 그거를 세 번 반복하고 마지막에 세 번 반복한 다음에 마지막에 후루룩 끓으면은 꺼주시면 100% 익어요. 자, 후루룩 끓죠? 물을 넉넉히 부어주세요. 한번 저어주시고 끓이세요. 그리고 중면이나 겉면 두꺼운 거 그거 할 때는 한 네다섯 번 해주시면 돼요. 5번이 딱 좋더라고요. 굵기에 따라서 좀 차이 나요. 그러니까는 소면은 무조건 3번만 후루룩 끓죠. 그럼 물도 왕창 부어주세요.
그리고 또 끓여주세요. 두 번 부었어요. 요렇게 육수 해놓은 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요렇게 해놨어요. <laughs> 어제 해놓은 거. 이거 흔들어 가지고 이따가 섞어주시면 돼요. 또 후루룩 끓게 놔뒀다가 물도 넉넉히 부어주세요. 이야, 넉넉히 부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3번 부었죠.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후루룩 하면은 그때 꺼내시면 완전 100% 익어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다시마도 건져냈잖아요. 이것도 이따가 썰어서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 한번 저어주시고 후루룩 끓게 놔뒀다가 불 꺼주세요. 그리고 얼른 찬물에 헹궈주세요. 빠락빠락 빠락빠락 문질러야 돼요. 이거는 두 손으로, 우리 아가들 손수건 빨듯이. <laughs> 그러면 전분이 싹 벗겨져 나가면서 더 쫄깃쫄깃해져요. 이야, 완전히 씻어놔주세요. 그리고 건져내주세요. 물기 좀 짜고, 물기 좀 짠 다음에 이렇게 건져놔 주세요. 이렇게. 완전 쉽죠, 여러분? 다 된 거예요. 이게 다 된 거예요. <laughs> 자, 요렇게 해놨어요. 해놓고 육수를 요거를 갖다가 저는 요렇게 식혀갖고 냉장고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다시마 건져낸 거 있잖아요. 다시마 건져낸 거를 가위든 칼이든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다시마도 건강에 좋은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해서 고명으로 조금만 쓸게요. 자, 이렇게. 여기에 아까 양념해 놨던 김치 있죠? 김치를 올려주세요.
김치는 드실 때 섞어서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좀 싱겁다 이러면은 김치를 좀 더 올려서 드시면 되겠죠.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우와, 맛나겠죠? 그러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계란을 가운데 올려주세요. 다시마 먼저 올리고, 다시마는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건강상 좋으니까 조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돌오돌 씹히는 맛이 있어요. 그 라면에 무슨 라면이지? 너구리인가? 그거에 들어있잖아요. 그 다시마. <laughs> 다시마 들어있는 거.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해놨던 김치 육수 이렇게 부어주세요. 완전 맛나겠죠? <laughs> 요러고 보관해놨다가 식구들 올 때마다 드리면 좋아요. 통깨 좀 뿌려주시고, 참기름을 따로 안 넣어도 돼요. 그 저기라서 김치에다가 좀 과하게 참기름으로 제가 묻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김치말이국수 어때요? <laughs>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어. 국물이 굉장히 김치국물 들어간 다음에 새콤하고 약간 달짝지근해요. 그리고 다시마 제가 과하게 넣으라 그랬잖아요. 그 다시마 향이 나요. 그리고 담백하고 깔끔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